안녕하십니까, 죠앤맥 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맥입니다.
이번에 하게 될 게임은 맥님의 신, 신청 게임, 이름하여
음, 음, 음. 모험과 신비가 가득한 나라 마블랜드가 되겠습니다.
마, 예, 마블랜드.
예. 요즘 사회적 거리, 운-, 거리를 두기 운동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 유원지라든지 이런 데 공공장소에 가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어떤 대리만족 차원에서 이 게임을 하게 됐어요. 소리 좀 높여주세요. 예. 자, 이 게임은 전형적인 인,
이 버, 버튼이 점프 버-, 버튼 하나만 쓰나요?
예, 좀 공격 버튼 비슷한 거 하나 뭐 있긴 한데.
없어요, 없어. 해봤는데.
아, 없어요?
예.
어, 없으면 말고.
없으면 말고.
예.
어휴. 킹?
예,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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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예. 아이고, 볼링으로 치면은 스트라이크 먹은 거 아닌가 생각되네요. 용사가 이제 이 디즈니랜드 같은 이 유원지를 관장하는 그 여왕이나 그런 사람들을 구출하기 위해서 간다는 그런 얘기죠.
뭔가? 예.
이거 그 저기 놀이공원 아니랄까봐 패스트푸드가 이제 먹거리가 나오고 있어요. 예. 아이고, 아이고, 저 드래곤도 변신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오!
아, 얘가 공격도 되던데. 어, 예, 그렇게 공격하고.
오, 시간, 우리 시간이 없어?
아, 그러게요. 변, 변,
이거 자, 잠깐, 그 뭐냐, 사운드 쳤다고?
아이고, 고작 백 점짜리입니까?
어, 이게 넘겼,
야.
예. 어쨌든 넘겼습니다.
예.
예, 공격은 중심 돌리기.
예, 분신 돌리기.
버튼이 아니고, 조이, 예, 예, 방향으로.
예. 방향켜기로, 예. 움직이고 있어요. 예. 아이고, 이렇게 가, 간단한 공격, 어, 그거를, 예. 참고로 마블랜드라는 게임은 남코에서 만들었고요.
예.
어, 메가드라이브에서도 이게 있습니다.
예.
근데 메가드라이브 그, 그 한계 때문에 그, 한 가지 제한하기 힘든 스테이지가 있습니다.
예.
쪼님은 아시겠지만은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식, 이식은 굉장히 그, 별로 좋지 않았다. 뭐, 어, 올라타네요.
음, 아니고요.
뭐 깔아줄 줄 알았는데, 아, 항상 나오는, 예, 비에로 캐릭터. 아이고, 드래곤 날개를 달았어요.
날개 나왔어.
예.
점프!
레드불 날개를 달아줘요.
날아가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예.
슈퍼마리오에서는 그 꼬리를 백-, 열심히 돌려야지 날 수 있잖아요.
예.
얘는 그냥 날개를 달았네요. 야, 이제 햄버거 먹, 내가 먹는 게 아니라 먹히는 거구나.
뭐, 뭐, 먹히는 거.
오, 악어들 막.
오!
어이구, 위험했다.
어, 이거 뭐야, 이거?
어이구, 어이구, 아, 이제, 이제 날개가 이제 없어졌어요.
바이킹?
예, 아이고, 바이킹이네.
바이킹.
어이구, 바이킹. 아우, 나 저거 하다가, 어우, 너무 올라갔어.
어, 너무 올라왔어.
<laughs> 예.
예.
옛날에 바이킹 타다가, 그 술 마시고 바이킹 타다가 토한 적이 있었는데,
<laughs> 롤러코스터다.
아, 이 스테이지를 구현을 못했죠. 예.
아, 예.
그 당시 때는 술 마시고 그 할 수가 있었던 게, 동네 유원지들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그런 데서 했기 때문에. 롯데월드 이런 데서 잘 안 팔죠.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바이바이!
오! 뭐야, 뭐야.
<laughs> 한 번의 실수가 여기서 죽음으로 연결되는 스테이지죠.
예. 조심.
음. 아이고, 발을 디딜 필요까지는 없어요.
예.
예. 예, 콜라를 하고, 예, 아, 핫도그, 예.
오.
엄청나게 많이 드시네. 예. 당당당당당, 당당당당당당당당.
롤러코스터.
오, 돌아요, 돌아요, 돌아요.
예, 어.
나 보는 내가 어지러워요. 확대 축소 회전 기능을 아케이드에서 살린 최초의 사례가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그렇습니까?
예, 그럴지도 모릅니다. 예.
그럴지도 몰라.
예.
뛰어.
예. 여기서 한 번 더 돌 거예요, 아마. 예.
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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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구리!
오! 오! 어이!
여, 여기서 일단 혼자 혼자 여기서. <laughs> 뛰지도 못하고, 아, 슬프다 생각이 드네요.
아, 어이없습니다, 이 게임.
예, 어렵네요.
예. 깨요. 예.
아,
우!
아이고, 위험했어요.
예. 또 돌고.
어이구, 너 돌고, 돌고, 세상은 돌고 돌아요.
돌고.
예, 아, 위대한 랑코의 기술력을 볼 수 있는 스테이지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예. 아, 어디였지? 우, 우, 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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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극복했어.
예.
극복!
오, 오, 도착했다.
아, 도착했다. 제가 정말 미웠어요, 아까 전에.
예.
이래저거 저렇게 또. 아, 다시는 안 타고 싶은 죽음의 롤러코스터였습니다.
죽음으로.
섬까지 이제 잠입을 했어요.
예. 오, 뭐야. 여긴 귀신의 집인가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여기 보면은 이상한 미니게임 같은 거 막 나오는데 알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아, 쟤는 아직까지 있네요. 저, 그, 캐리오스에서 그 메두사로 나왔었던.
제가 누구요? 아, 그래요?
<laughs> 예. 여기서 지금 그 알바하고 계셨네.
알바.
아, 예, 아.
예.
무기.
분신이 생겼어요. 이제 무기가 생긴 거죠, 이게.
예.
얘는 그, 저기, 슈퍼마리오 쿠파 같이 생긴 애 캐릭터네요. 예, 이런 데 와가지고 알바하고 계셨네. 예. 손가락 만드는 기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예, 이 무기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폭탄 던져.
예. 아, 저 아저씨, 그 아저씨 아닌가요? 저기, 해적 그거, 그, 칼 꽂으면 퉁 하고 튀어나오는, 예.
아, 좀 닮았긴 한데.
예.
음, 글쎄요.
그, 그렇게 생겼어요.
어, 이거 뭐야, 뭐야. 어!
어이구, 어이구, 아유.
아.
절대 안심하면 안 돼요. 예.
어, 그래도 여기 돌파하네요.
예.
여기는.
밑으로 내려간다, 밑으로 내려간다. 어우, 다행스럽다. 어우. 어우, 어우.
으, 예, 점프하면 죽습니다.
예, 점프하면 죽는 거죠. 예. 공격할 수 없다는 서러움. 예. 비폭력 무저항의 슬픈 장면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타야 될까요?
그냥 하면 되죠.
방해.
어? 밟았는데? 밟았는데? 에이씨, 여기부터야.
예. 아, 이런, 이런 스테이지 참 안 좋은 것 같아요.
어이씨.
예. 이야, 줄 듯 하면서 안 주는, 예. <laughs> 아이고, 부지런히 기어가서, 예. 아이고. 점프하면 안 되는데, 어이구, 아이고, 뒤로 좀 빠져서, 예, 밟고, 열심히 뛰어가고 계세요. 여기까지는 어떻게 극복이 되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것인가? 아, 쟤를 어떻게 할 것인가? 예, 아, 예.
어! 어, 무조건 밟아야 돼요.
아, 그러네요.
예. 와, 이거 벌써 첫 판도 못 넘기고 벌써 continue 두 번.
예. 그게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예, 저가 이렇게 허무하게 무너질 줄은 몰랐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아하, 시작과 동시에, 예.
시작과 동시에.
제가, 제가 봤을 때 그냥 세고스를 굴려버리는 게 차라리 나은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지, 올라가야 되잖아요.
예.
올라가면 뭐. 어이씨.
예.
여기서
그렇지. 예, 일각수를 보는 듯한 캐릭터. 아, 하품을 하셨는데, 나는 하품을 한 것밖에 없는데, 공격을 당했어.
또 무기를 끝까지 예, 가져가야겠죠.
예. 아이고, 열심히 돌려서, 예.
예. 오, 아유.
저거 굴려야 돼요. 예. 아이고. 한 바퀴 돌려주시고, 예.
어, 무기가? 하나밖에 없나?
이제 하나만 남았네요. 왜냐하면은 저기 건드리면은 없어지는 거니까 사용했으면 안 됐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예. 그래도 여기서 사용해야겠죠?
아이고, 아이고, 엉금엉금 기어서, 예.
예.
왔어요. 더 들어가나요? 예, 더 들어갑니다. 아이고, <laughs> 야, 씨.
어이!
아주 그냥 얕잡아, 저런 캐릭터를 얕잡아 볼 수 없게끔 만드는 게 이 게임의 묘미가 아니었나. 그래서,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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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예, 제거했어요. 아, 제거했어요. 예. 네. 잘 들어가셔야 돼요. 아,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 도착했어.
아, 도착.
도착. 아.
Help me. 파코. 이름이 파코였어요.
파코.
어. 페어리가 뭐, 뭐, 파이트, 뭐, 어째.
포카, 스카, 뭐. 예.
예? 가위바위보 하는 거 아닌가, 여기서.
아니요, 그냥 맞고 때리는 게임 합니다.
아, 마코차. 이게 삼조고네요, 얘는 또.
삼조고.
<laughs> 시, 그, 그, 블루 사무라이, 그, <laughs> 일본의 그 마스코트가 삼조고 아닌가?
예. 고! 예. 저 중간에 걸린 쪽이 공격을 할 수 있어요.
예. 예.
예. 비겼고요. 맞고 있으면 되죠. 어!
어허.
아, 이거, 씨.
공격했어야 된다.
예.
안타까운 상황 생겼네.
이번에 이렇게 되면
어우, 따꽁! <laughs> 소리가 재밌어요. 네.
딱꿍 비겼는데 어떻게 되는 거지? 다시 어긴.
예.
어?
어이구, 어이구, 위험해요. 비기면 이렇게 되는, 이런 일이 생기는 거군요. 이야. 다시 처음부터 가야 되는, 예.
예.
세이브를 해놨으면 좋은데.
이 세이브 안 됩니다, 게임.
참 빈틈없다. 그냥 무조건 지나가세요. 반짝반짝거리고 있을 때 지나가는 거예요, 그냥.
아.
둥둥둥둥 기어서 가자. 늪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온다. 악어떼 가자.
<laughs> 그냥 통과.
엉엉 이렇게.
예.
아, 굳이, 굳이 어렵게 갈 필요가 없었다는.
예. 예, 어렵게 할 필요 없었다.
예.
속았다.
좋았다, 씹었다. 파코 열심히 하세요.
예.
저 따위 새대가리에 계실 이유가 없다요. 예.
예.
만물의 영장인 인간이 이긴다.
이겼다!
예.
음, 이제 가드만 잘하면 되네요.
예.
야!
아까는 공격기 한 번밖에 안 줘가지고.
그래요.
예, 실패합니다.
아, 페어리를 구해드렸어요. 쭈! <laughs> 얼굴이 빨개졌어.
예. 이렇게 해서 첫 스테이지 간신히 클리어.
음, 간식이 그래요. 자, 이제 집으로 가야죠.
지? 이거 뭐야?
집으로 가는 거 아닙니까, 이거? <laughs> 뭔가 남코 캐릭터의 그게 다 나오고 있어요.
보너스 스테이지.
예. 팩맨도 나오고, 디그더그 나오고, 어, 나오고 있어요.
이게 뭐야?
예.
예,
어, 예, 유명한 페어리들 나오고 있고. 땡, 계속 하시는 건가요? <laughs>
당신 목숨 하나, 하나뿐이니까.
아. 아이고, 부츠, 내 부츠, 도리도.
어, 있나? 이게 안 죽는 쪽도 있어요.
그러게요. 어휴. 둥둥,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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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뭐야, 뭐야, 뭐야.
어우, 정각신권. 밟고, 밟고, 밟고. 첫 스테이지라서 그런지 이제 날라서 갈 수가 있죠.
오!
예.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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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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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 어, 위에 올라가서 또 뭘 먹나요? 예, 어, 완벽했습니다. 예, 삼신기가 모여 보이네요. 예. 부츠, 날개, 공격무기. 크, 멋집니다. 돌려라. 말을 끝나. 어쩌고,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이거는,
어, 이거는 그 놀이공원에 보면은 나오는 거, 그거 잘 알아요, 이거.
예.
근데, 무시하고, 예. 그렇습니다.
예. 클리어.
클리어. 두 번째 스테이지라서 잘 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 게임이 개발된 배경이 뭐냐면은, 마리오가 만들어졌지 않습니까?
예. 예.
그리고 그런데 마리오가 만들어지고 그런 다음에 소닉이라는 게 또 만들어졌잖아요.
예.
그죠? 소닉의 그 어떤 어드벤처성 강한 어떤 액션 게임을 남코에서도 한번 만들어보자 해가지고 나온 게 마블랜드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추적자는 세븐스로 굴려서 보내고, 그래서 단순히 점프 하나로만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을 개발했다는 그런 얘기가 오, 어쩔 수 없었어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예, 시청해주셔서.
어, 몇 스테이지까지 있는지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마블랜드. 어려, 어렵다.
마블랜드 매우 어려운 게임입니다. 한번 도전해 보실 수 있으면 도전해보고, 그 우리가 코로나 사태가 진정이 되면은 우리 멤버들끼리 해가지고 롯데월드 한번 가보는 걸로. <laughs> 남자들끼리만 롯데월드 가면은 어떤 재미가 있을지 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별로, 별로, 별로. 예, 타, 타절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